안녕하세요. 한 끼라도 맛있게 먹자. 맛있는 김사원입니다. 벌써 11월 중순이 지나 연말을 향해 가는 요즘 시간이 정말 빠르게 느껴집니다. 전날 비가 와서인지 굉장히 오전에 쌀쌀합니다. 잡무가 있어서 주말에도 출근한 김사원은 다시 한번 인생의 고단함을 느끼며 허기진 배를 부여잡고 뱃속을 달래줄 뭔가 없나 하고 고민합니다. 오늘은 너부리도 출근하지 않아서 김사원이 최애하는 곳 중 하나인 정말 자주 가는 그곳으로 가보려 합니다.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평동을 대표하는 맛집 애호박찌개 국밥 전문점 송원식육식당입니다. 광주 광산구 평동로 800번 길로 평동역 3번 출구에서 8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걸어가기에는 조금 멀 수 있으며 웬만하면 내비를 찍고 개인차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이 식당 앞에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은 과히 평동에서 가장 유명한 애호박찌개 국밥집인 명화식당과 쌍두마차를 이루는 곳인데요. 회사랑 거리가 더 가깝고 웨이팅이 거의 없으며 맛은 뒤지지 않아서 명화식당보다 더 자주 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김사원 경험상 송원 식육식당처럼 글자에 식육식당이라는 말이 붙으면 웬만하면 평타 이상인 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식당의 고기를 보통 직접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서 저렴한 가격에 신선한 고기가 공급 가능하기 때문이죠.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전히 맛난지 들어가 봅시다. 내부에 들어서면 입구에서 식육식당답게 고기를 별도로 팔고 있습니다. 입식 테이블 부분과 좌식 테이블 부분으로 나뉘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메뉴판. 확실히 식육식당이라 그런지 등심, 갈비살, 살치살, 생고기 등 부위별로 국내산 한우와 국내산 돼지고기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김사원은 식사류로 애호박 시골국밥을 주문하였습니다. 이전에 없던 애호박 시골국밥 대짜리도 생겼네요. 반찬이 나왔습니다. 콩나물, 깍두기, 배추 김치, 양파절임, 고추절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애호박찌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애호박찌개 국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물 한번 먹어봅니다. 국물이 돼지고기 육향과 애호박 및 고춧가루가 어울려져 진한 국물 맛을 내었습니다. 저절로 국물에 한 번 더가 연거푸 3번을 들이켰습니다.
보시다시피 애호박과 돼지고기가 정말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뜨끈뜨끈한 애호박과 돼지고기를 듬뿍 떠서 먹어봅니다. 애호박과 돼지고기 국물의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확실히 애호박이 끓여지면서 애호박찌개만의 특유의 국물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주체할 겨를 없이 밥 한 공기를 말아봅니다. 크게 떠서 한 입. 역시 한국 사람은 밥심이라고 했나요? 밥과 애호박 그리고 고기가 섞이니 더욱더 맛있습니다. 깨뚜기 올려서 한 입. 항상 그렇지만 깨뚜기는 애호박찌개의 필수죠. 고추절임도 알맞게 절여져 있어 거즘 밥도둑입니다. 배추김치를 올려서 한 입. 역시는 역시입니다. 한국인은 김치의 민족이죠. 고기 많이 많이 올려서 양파절임에 한 입. 뭘 올려 먹든 간에 맛납니다. 고기와 애호박이 정말 많아서 애호박찌개 한 그릇 먹으면 배가 엄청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째 국물을 흡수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이쯤에서 총평하자면 애호박찌개 8,000원은 평균적인 가격이었으며 대짜로 9,000원이 있다는 게 신기하였습니다. 참고로 본인이 정말 잘 드신다는 분 아니면 굳이 대짜를 시킬 필요는 없으실 정도로 보통도 양이 많습니다. 애호박찌개 맛과 관련하여 확실히 동네에서 파는 그런 애호박찌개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 국물이 인위적으로 매운맛이 아니라 고추장, 된장을 잘 조합하여 국물이 진하며 맵지 않고 시원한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집은 김사원이 술 먹고 다음날 해장하러 자주 오는 집인데 뭔가 오늘 해장해야 하는데 조금 더 괜찮은 애호박찌개를 드셔보고 싶으시다면 강추드립니다. 이상 맛있는 김사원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